공블리 예스먼들, 믿고 보는 공효진, 사랑할 수밖에 없는 로코의 여왕 정유미, 신흥 로코 여신 서현진.
어.
이렇게 요즘 신 로코 퀸들이 여럿 있지만요. 태초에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다 쥐락펴락했던 원조 로코 퀸이 있었으니 김희선입니다.
어.
아, 뭐 장면들 기억 많이 나지 않습니까?
야, 압도적인 비주얼이다.
방송계 피디들이 뽑은 실물이 가장 예쁜 연예인 일 위, 성형의사가 뽑은 최고의 미인 일 위, 가장 키스하고 싶은 입술을 가진 연예인 일 위, 함께 가을 여행 가고 싶은 연예인 일 위, 이렇게 뭐든 했다 하면 모조리 일 위에 랭크되며 구십 년대 대한민국을 김희선 월드로 만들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녀를 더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준 것은 드라마였습니다. 공룡선생, 목욕탕집 남자들, 컬러, 프로포즈, 세상 끝까지, 미스터큐, 해바라기, 토마토, 안녕 내 사랑까지 출연하는 드라마마다 족족 평균 시청률 삼십 퍼센트 이상의 대박 시청률 기록하면서 로코퀸에 등극했고요.
와.
또 로코퀸답게 당대 남자 톱 배우들과 작품을 함께 했는데요. 류시원, 정준호, 김호진, 김석훈, 고수, 권상우, 이동건 등등. 특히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청춘스타 김민종과 함께 출연했던 드라마 미스터 큐를 통해 스물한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연기 대상을 수상하게 되는데요.
압도적이다. 진짜 재밌게 봤.
그리고 김희선이 극중에서 착용했던 곱창 머리끈, 두꺼운 머리띠 같은 패션 아이템들이 전국적으로 대유행한 것은 물론이고요.
저 많이 했죠.
극중 김희선의 취미였던 방울토마토 화분 키우기부터 김희선의 장난감 요요까지 불티나게 팔렸다고 합니다.
요요도. 맞아. 저거 했어. 아, 김희선 씨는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아, 그죠.
네, 맞습니다.
아, 나 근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아, 진짜 김희선이 일 등일 줄 알았거든요, 오늘.
그러게. 응답하라 그 시절 우리들의 첫사랑 십구 이제 사 위입니다.
이야!
아, 이영애?
그래요. 예.
산소구나.
이영은 씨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예뻤나? 작년부터? 천구백구십 년 투땡 초콜릿 씨에프로 데뷔했어요. 그때부터 정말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이 장면.
아이고야, 야, 야.
야.
어, 진짜 이쁘구나.
보시는 것처럼 잠깐 얼굴을 비췄음에도 불구하고 존재감이 갑 of 갑입니다. 청순 끝판왕의 모습으로 문남성 팬들의 마음을 흔들어 놨는데요. 그로부터 일 년여 후 산소 같은 여자라는 수식어를 붙여준 광고가 바로 이 광고고요.
아, 목소리 그대로네.
이 광고로 이영애가 단번에 남성들의 로망으로 굳히게 들어갔고요. 도시적이면서 깨끗한 이미지로 대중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한 이영애는 비누, 샴푸, 화장품, 식품, 커피, 카드, 통신사, 정수기, 티비, 냉장고, 아파트 등등등 이렇게 이천십 년 기준 십칠 년간 약 이백사십여 편의 광고에 출연하는 대기록을 세우면서 독보적인 씨에프 퀸에 등극한 그녀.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레전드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분은 뭐 안 끝났으니까요. 아직도 하고 있어요.
지금 뭐, 뭐 갈아먹는 것도 하시잖아요.
네.
우 하는 거. 그, 그것도 좀 하세요. 자, 그러면.